안녕하세요, 이레예요. 오늘은 씨앗의 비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여기에 보이는 이것은 어떤 씨앗일까요? 수박씨였어요. 씨앗이 자라서 이렇게 커다란 수박이 되었어요. 씨앗이 자꾸 움직이지 않아서 죽은 것 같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자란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이 작은 씨앗 속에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자라났어요. 이 생명을 만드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셨고 사람에게도 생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과 함께 하늘나라에 살기를 원하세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도 슬픔도 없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어요. 그것은 바로 죄 때문이에요. 죄는 무엇일까요? 서로 싸우고 미워하는 것, 나쁜 생각을 하는 것, 욕심 부리는 것, 욕하는 것은 모두 죄예요. 하지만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없다고 생각하거나 하나님을 싫다고 멀리하는 것이에요. 이 죄 때문에 우리는 하늘나라에서 살 수 없고 지옥에 가게 돼요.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벌을 받고 죽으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죄는 용서받을 수 있어요. 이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사람은 새로운 생명을 갖고 하늘나라에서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을 하나님을 모시는 영접 기도를 저와 같이 해보세요. 하나님, 저는 죄를 지었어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어요. 예수님, 지금 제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서 절대 떠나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고 도와주신답니다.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도록 예배하고 기도해요. 자, 여기서는 씨앗의 비밀이라고 이렇게 수박이 써있고요. 이 수박, 아까 설명했듯이 여기 얘가 생명이 없는 것 같지만 생명이 들어있는 수박씨예요. 처음에는 수박이 이렇게 큰 수박이 만들어날지 몰랐지만 작은 씨앗이 점점 크게 자라서 수박이 되었어요. 우리는 죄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원하세요. 우리는 죄 때문에 천국을 갈 수 없다고 말했는데요. 이 죄는 친구가 나쁘다고 욕하는 거나 도둑질 이런 것을 죄라고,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나 이런 것을 죄라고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셔 이 땅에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게 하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영접 기도는 이거를 읽어보고 잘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다 하면은 자라나면 사과도 열매를 맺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쑥쑥 자라길 원할게요. 지금까지 이레였습니다.